기독교 성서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 음성 듣기입니다. 하나님 웃음소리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숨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바르게 함과 의로움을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All scripture is God breathed and useful for teaching, rebuking, correcting, and training in righteousness. 하나님의 숨소리 구약전서 시편 이십 장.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예물들을 기억하시며 네 태우는 제사를 받으시기를 원하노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이 모든 계획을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희 승리로 인하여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 이름으로 우리 깃발을 세우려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속한 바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 거룩한 하늘에서 저에게 응낙하시리로다. 혹은 병거 혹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저희는 굽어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왕은 응낙하소서. 아멘. 기독교 성서연구원의 하나님 음성 God Breathed 하나님 숨소리 듣기 유튜브 검색. 하나님 음성 듣기 마태복음, 하나님 음성 듣기 마가복음, 하나님 음성 듣기 누가복음, 하나님 음성 듣기 요한복음, 하나님 음성 듣기 사도행전, 하나님 음성 듣기 로마서, 하나님 음성 듣기 고린도전서, 하나님 음성 듣기 고린도후서, 하나님 음성 듣기 갈라디아서, 하나님 음성 듣기 에베소서, 하나님 음성 듣기 빌립보서, 하나님 음성 듣기 골로새서, 하나님 음성 듣기 데살로니가전서, 하나님 음성 듣기 디모데전서, 하나님 음성 듣기 디모데후서, 하나님 음성 듣기 히브리서, 하나님 음성 듣기 야고보서, 하나님 음성 듣기 베드로전서, 하나님 음성 듣기 요한일서, 하나님 음성 듣기 요한계시록.
하나님 음성 듣기 창세기, 하나님 음성 듣기 출애굽기, 하나님 음성 듣기 잠언, 하나님 음성 듣기 이사야, 하나님 음성 듣기 다니엘서, 하나님 음성 듣기 시편. 아멘. 할렐루야.